우리는 식물 시스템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을까요? 생물 시스템은 단순하지 않습니다. 하나의 부분이 여러 기능을 수행하며 그 기능은 다른 부분들과 얽혀 있습니다. 또한 기계처럼 잘라내어 분석할 수 없다는 난점이 존재합니다. 이 해결책은 역방향 분석에 있고 구체적으로 시스템 모델링, 엠엔에스이 필요합니다. 시스템 모델링은 이렇게 진행됩니다. 복잡한 패턴을 관찰하고 다중신경망을 활용해 모델을 세웁니다. 그 후 시뮬레이션과 검증을 거쳐 점차 더 정확한 이해로 다가갑니다. 이때 중요한 것은 단순한 통계적 적합성을 넘어 시스템의 본질적 거동을 포착하는 것입니다. 이 예로 식물 호르메시스 현상이 있습니다. 위 그래프처럼 식물이 미량의 스트레스에 노출될 때 오히려 성장이 촉진됩니다. 이 과정을 데이터로 관찰하고 세포 사멸, 전자 전달 속도, 광합성 과정을 조절하여 스트레스 용량 반응 모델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이를 시뮬레이션함으로 검증함으로써 식물 생리에 대한 이해는 한층 깊어집니다. 이제 농업 생산은 단순한 경험이 아니라 데이터와 모델링을 기반으로 한 과학적 시스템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미래에는 농업 생산을 위해 시스템적 접근의 필요성은 늘어날 것입니다.